아트 오브 애니, 애니메이션, 만화, 디지털 아트, 아트 오브 애니가 뭔가요? 신과 함께, 어벤져스, 겨울왕국, 뽀로로 이 중에서 본 영화가 하나쯤은 있을 거예요. 그만큼 만화, 애니메이션은 문화산업 전반에 걸쳐 우리 생활 곳곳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고개를 조금만 돌려도 캐릭터들이 우리를 반기고 있죠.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들어서 디지털은 더욱 발전하고 애니메이션 산업은 고부가 가치 산업으로 미래 성장의 가장 큰 주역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필아트에서는 그냥 만화를 좋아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더불어 창의력과 기획력을 길러주며 리더십 있는 현 사회에 필요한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 어떻게 가능할까요? 재미있습니다. 지루하게 선 연습만 하는 정형화된 수업이 아닌 아동 전문 애니 프로그램으로 직접 만들고 이야기하며 자신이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의 지식을 쌓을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아트 오브 애니는 필아트에서 개발한 아동 전문 애니 프로그램으로 간단한 어플과 기기를 활용하여 자신이 좋아하는 그림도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교육을 스스로 즐기게 됩니다. 체계적입니다. 단편적인 애니메이션 수업이 아닌 만화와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모든 과정을 도입하여 체계적으로 생각하고 기획 능력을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됩니다. 일 년 정규화된 프로그램, 애니 전문가 협력, 자신감과 표현력 상승, 스토리텔링으로 창의력 사고 확장, 제작 과정을 통한 기획력 상승. 아트 오브 애니는 그림 실력뿐만 아니라 기획 능력을 키워주고 창의력을 증폭시켜 우리 아이들을 글로벌 리더로서 교육합니다. 즐겁고 행복할 미술, 필아트 애니와 함께 디지털 시대에 맞는 인재가 되어보세요. 아트 오브 애니, 필아트 미술.